안녕하세요. 동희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음악에 맞춰 마음대로 몸을 흔들다가 가사에 맞춰 움직이던 행동을 그대로 멈추는 놀이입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도 함께 해볼까요? 요이요이 언니!
네, 동희 선생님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안녕. 요이요이 요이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뭘 하고 놀아볼까요?
요이요이야.
엄마가 부르는 소리가 들려요. 우리 그럼 집으로 이동해볼까요? 요이요이 땅! 짠! 집으로 도착하니까 온 가족들이 다 모여있네요. 너 지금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잔소리쟁이 우리 엄마. 그래, 배는 고프지 않니? 멋쟁이 우리 아빠. 책 좀 보게 잠깐 나가줄래? 똑똑한 우리 언니. 왔어? 안 돼! 이거 내 거야. 우리 먹보 오빠. 우리 친구들은 어떤 가족들이 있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어떤 가족이 되고 싶나요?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가족으로 변신을 해볼게요. 요이요이 땅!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서 있지도 말고 앉지도 말고 눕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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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지도 말고 앉지도 말고 눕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그대로 멈춰라.
이렇게 다양한 역할놀이를 하니까 정말 정말 행복하네요. 우리 친구들 어떤 노래를 부르면서 놀아봤나요? 맞아요. 그대로 멈춰라. 짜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그대로 멈춰라. 좋아요. 오늘의 표현은요. 그대로 멈춰라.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요이요이가 그동안 배웠던 춤들을 하나하나 알려줄 거예요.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친구들, 요요이 언니와 재미있었나요? 그럼 잠깐. 어머니, 그대로 멈춰라 동작 표현은 음악의 변화에 따른 동작과 멈춤의 반복으로 소리 변화를 인지할 수 있습니다. 활동 시 음악에 맞춰 다양한 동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부모가 먼저 움직임에 변화를 주도록 합니다. 다른 사람의 표정과 행동을 따라해보는 것으로 신체의 조절 능력과 모방학습이 될 수도 있답니다. 반복되는 가사 속에 동작을 모방하던 영유아들이 스스로 다음번에 할 동작을 미리 생각해보며 창의적인 표현을 하는 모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작과 멈춤의 반복으로 놀이에도 규칙이 있음을 자연스럽게 알게 된답니다. 그럼 친구들, 안녕!